안녕하세요. 앤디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 잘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뭘까? 어떻게 하는 게 예수를 잘 믿는다는 건가 도대체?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은 참 신앙이 참 좋은 사람이야. 저 사람은 참 믿음이 큰 사람이야. 믿음이 참 좋은 사람이야. 그렇죠? 예수 잘 믿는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나 신앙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은 참 열성이야, 순종이야, 순종 잘하고 충성을 잘하고 참 열심히 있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들이 예수 잘 믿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교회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그런 사람들이 목사님들한테 사랑을 받고, 교회에서 힘을 좀 쓰는 거죠. 그러면 예수 잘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가장 처음 하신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죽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거기서 여러분들은 그 세 단어를 볼 수가 있어요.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 사랑. 두 번째는 믿음, 믿음. 그죠? 저를 믿는 자마다, 십자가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래서 믿음. 세 번째는 구원. 사랑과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 믿음, 세 번째 구원. 여러분 세 단어 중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와닿습니까? 어떤 사람은 구원. 십자가에 구원받았다. 내가 죄인이었는데 이 구원받았다는 거죠. 내가 이 세상 쓰레기였는데 내가 구원을 받았으니 얼마나 크게 감사한가. 그냥 그거에 그냥 평생 그거 가지고 감사하면서 살고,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나 같은 놈이 구원받았으니 내가 갚아야 되지 않느냐 말이죠. 그래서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믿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어? 우리 뭐 구원은 받았으니까. 구원 받았으니까. 근데 구원받았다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교회들이 주로 있는 게 보수적인 교회들이에요. 구원 받았으는 거야, 구원. 구원 받았으니까 우리가 갚아야 된다는 거야. 그거 어떻게 갚아야 돼? 충성하고, 그 다음에 순종하고, 거룩해지고, 성숙해지고, 뭐 이래야 된다. 성화돼야 된다. 뭔가 갚아야 된다는 거지. 그런 쪽으로 이렇게 초점을 맞추는 교회들이 많이 있어요. 믿음, 충성, 순종, 이런 쪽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커야지. 큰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지. 거기에 또 이 목숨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평생을 목회하고 나서 은퇴할 쯤에 한마디로 자기를 돌아보면 하나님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은 위대하신 왕이시니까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 그의 나라. 이런 사람이 있고, 조금 나은 사람은 되돌아보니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푸셔서 내가 이만큼 살았다. 그런데 어느 사람들을 봐도 십자가 구원, 그 다음에 믿음, 거기에 목숨을 걸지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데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거에 대해서 감동하고 그거에 대해서 평생 돌아보니 하나님이 나를 참 사랑하셨군요 라고 이 고백하는 분들 거의 못 봤어요. 그거 참 신기하지 않을까요? 난 제가 생각하기는 그러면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게 뭘까 말이죠. 잘 믿는다는 게. 예수님께서는 이게 살아계시는 동안에 이 비유를 항상 들어서 말씀하셔요. 성경은 난 비유를 들지 않으면 얘기 안 한다. 꼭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데 꼭 두 명을 갖다가 서로 이렇게 교대하면서 비교하면서요. 성경에는 바리새인과 어린아이, 또 바리새인과 죄인 세리, 또 이 작은 아들과 큰 아들, 탕자의 비유에서 그죠? 작은 아들과 큰 아들, 이런 식으로 꼭 두 명씩 엮어요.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큰 아들과 작은 아들, 바리새인과 어린아이, 바리새인과 세리. 바리새인과 큰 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충성, 봉사, 열심. 아버지 옆에서 다른 말 한마디 나 싫다 소리 안 하고 그저 아버지 시키는 대로 다 했어. 시키는 대로. 응? 열심히 봉사하고. 그랬는데 큰아들이 뭐냐면, 아니 작은 아들 저놈은 맨날 죄 짓고 돌아와가지고 아버지 재산 다 팔아먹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사랑해주고 이뻐해주고 그냥 난리를 치냐고. 소 잡고 돼지, 소 잡고 염소 잡고 잔치를 맨날 며칠을 드냐고. 자기는 평생 동안 죽기 살기로 봉사하고 충성하고 순종했는데 어떻게 새끼 염소 한 마리 안 잡아주시고 말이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바리새인도 마찬가지야. 바리새인 내가 최선을 다해서 평생 내가 율법 안 지킨 게 없는데 충성, 봉사, 순종 다 했다. 그죠? 그게 공통점이야. 큰아들과 바리새인. 그럼 거꾸로 작은 아들은 뭐야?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죄진 거밖에. 그죠? 죄진 거밖에 없어. 그죠? 자기 아버지 재산 다 털어먹고 죄 짓고 개털 돼가지고 아버지 집에 가고 그죠? 그냥 아버지 사랑받는 거야. 그죠? 어린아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거는 뭐 그냥 뭐 자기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게 어린애라고요. 그죠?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도 없고 뭘 먹을 걸 구할 수도 없고.
세리 맨날 죄나 짓고, 그죠? 바리새인이 그랬잖아요. 나는 저 죄 짓는 세리 같지 않고 나는 맨날 금식하고 순종하고 봉사하고 다 했습니다. 충성하고. 그런데 항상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 어린아이가 천국에서 가장 큰 자다. 바리새인 너보다 저 죄진 세리가 더 의롭다. 그리고 죄 짓고 온 작은 아들이 탕자가 큰 아들 너보다 더 사랑받고 대접받는다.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예요? 그죠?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십자가를 말이죠. 하나의 구원의 도구로고만 생각하는 경우가 거의 그리스도인들이 거의 다 그래요. 십자가로 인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그걸로 끝. 그죠? 십자가는 구원의 도구일 뿐인 거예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십자가는 구원의 도구일 뿐만 아니라 왜 우리를 믿음을 주셔서 구원받게 하셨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 포인트를 놓치고 있어요. 사랑한다는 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구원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구원뿐만 아니라 십자가는 일회용 그냥 구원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 살아나가는 동안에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받는 거예요. 은혜를 공급받는 통로입니다. 생명수가 그 십자가에서 흘러나오고 용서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흘러나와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나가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는 공급처 생명수예요. 은혜도 거기서 나오고 사랑도 거기서 나오고 믿음도 거기서 나오고 구원도 십자가에서 나오고 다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힘도 용기도 살맛나게 만드시는 그런 아주 마음의 평안함도 위로도 소망도 다 십자가를 통해서 사랑이 공급되어지는 통로입니다. 그런데 그거에는 관심이 없고 나는 그런 거 관심이 없고 그건 잘 몰라. 나는 그냥 열심히 충성 봉사 최선 충성하면 돼. 큰아들인 거예요. 큰아들. 탕자에 비해 보면 이 큰아들이 같은 거예요. 누가 예수 잘 믿는 걸까 도대체? 큰아들일까? 작은아들 탕자일까? 예수 잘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뭐야 그러면? 큰아들처럼 죽도록 평생 봉사하고 충성하고 순종했는데 양새끼 하나 못 얻어먹고 대접도 못 받고 주님한테 관심도 없어요. 아버지의 오직 관심은 작은 아들이야.
죄 짓고 밖에 나가서 개판치고 언제나 돌아올까 이 아들. 그저 오직 눈만 뜨면 그저 그냥 작은 아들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는 믿음 좋고 충성, 순종, 봉사하는 거, 예? 그거 뭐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이 세상 살면서 계속 개고생하면서 열심히 순종하고 믿음 생활 열심히 해봐. 나만 순종, 나만 고통스러워요. 어떤 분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간증하는, 나는 나머지 인생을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다 헌신 봉사하겠다. 예수님을 위해서 내 인생을 다 바치겠다. 바치지 마세요. 바치면 인생 쫑납니다. 예? 저도 내 인생 주님께 바친다 그랬다 인생 쫑난 사람 중에 하나예요. <laughs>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젊은 사람들에게 이제 얘기할 수 있어요. 절대 내 인생 하나님께 바친다 그러면서 인생 쫑나지 마십시오. 인생 정말 예수 잘 믿는다는 거는 끝까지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로부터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사랑을 공급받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라고.